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선생님과 영상으로 만났어요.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릴 거예요. 친구들 지금 앉은 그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예요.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예배 드리기로 해요. 장난감은 잠깐 내려놓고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한 기도송 찬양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주세요. 나를 만나 주세요.
이 시간은 우리 예배를 위해서 김미은 선생님 영상으로 나오셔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유아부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아부가 하나님께 늘 기쁨이 되게 해주시옵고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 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버지, 이제 예배를 시작합니다. 이 은연중에 듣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아버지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자랄 수 있도록 지켜봐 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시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제목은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예요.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선생님 따라 한번 제목을 말해봐요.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잘했어요. 오늘 함께 암송할 말씀은 학개 1장 14절 말씀이에요. 말씀이 좀 길고 어렵기는 하지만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선생님 따라 함께 암송할게요. 암송하는 그 순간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싹 들어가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1장 14절 말씀. 아멘. 참 잘했어요, 친구들. 그럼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였지요. 자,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어떤 말씀을 하셨나 우리 한번 귀 기울여 봐요. 자, 친구들, 이스라엘은요, 나라를 다 빼앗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페르시아의 포로로 잡혀왔어요. 포로로 잡혀와서 힘들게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서 하나님의 무너져 있는 그 성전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으로 다시 짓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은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인 고레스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고레스 왕의 마음을 찾아가셔서 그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고레스 왕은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많은 것들을 주시고 많은 것들을 다스리게 하셨다. 나를 왕으로 삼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 당신의 백성인 유다 사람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서 무너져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를 바라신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사람들은 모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무너진 성전을 짓도록 하여라. 너희들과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원하신다.
고레스 왕은 포로로 잡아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돌려보내기로 결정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하신 일을 하시기 위해서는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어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이제 예전처럼 기쁘게 살 수 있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기쁜 마음을 붙잡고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보니 무너져 있는 자기들의 집과 황폐해져 있는 이 땅을 보게 되었어요. 먹을 것도 부족했고 입을 옷도 부족했어요. 집도 다 없어지고 말았어요. 너무너무 기쁘게 왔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엔 실망이 가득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왜 돌려보내셨는가는 다 잊어버리고 이제 나는 어떻게 먹고 살아 하는 그 생각이 가득했어요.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을 좀 지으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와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마구마구 괴롭혔어요. 성전을 짓는 걸 방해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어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성전을 짓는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우리 이렇게 성전을 짓는 거 너무 힘들어요. 먹을 것도 없잖아요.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각자 어떻게 하면 자기들이 잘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모두 뿔뿔이 다 흩어져 버렸어요. 그리고는 자기들의 집을 짓기가 바빴죠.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생각은 점점점 사라지고 하나님의 무너져 있는 그 성전을 바라보며 마음 아파했던 것도 조금씩 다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어요.
하지만 열심히 일을 하고 농사를 짓는 것만큼 많은 열매를 거두지는 못했죠. 그래서 시간이 흐르고 또 시간이 흘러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전히 가난하고 힘들었어요. 그 후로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18해나 지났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인 학개를 부르셨어요. 학개야, 이제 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로 가서 무너져 있는 나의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말하거라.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짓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학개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너져 있는 성전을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지금 우리가 너무너무 먹고 살기 힘든데, 여전히 우리는 가난한데 우리가 무슨 힘으로 무슨 돈으로 성전을 짓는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엔 불평하는 마음이 마구마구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지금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에요. 우리가 조금 더 잘 살아야 성전을 지을 수 있어요. 그건 그 다음 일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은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라고 마구 소리쳤어요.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 계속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지금 당장 산으로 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성전을 짓도록 해라. 지금 이렇게 무너져 있는 나의 성전을 보거라. 당장 성전을 짓는 것이 나의 뜻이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가난하게 살았던 이유는 나의 말을 듣지 않고 무너진 성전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니 성전을 다시 짓도록 하여라. 그러면 내가 그 성전을 기쁨으로 받고 영광으로 삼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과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동안 열심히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많은 것들을 얻지 못했던 이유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의 것들만 열심히 열심히 챙겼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무너져 있는 성전을 다시 지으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고 학개 선지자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성전을 지어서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일어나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짓도록 합시다. 학개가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그 걱정들을 다 내려놓고 용기를 내어서 믿음으로 성전을 짓기 시작했죠. 뚝딱뚝딱 열심히 열심히 영차영차 성전을 지었어요. 나무를 베어와서 성전을 짓고 돌을 가지고 와서 성전을 쌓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마음에 걱정과 두려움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쁨으로 성전을 짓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짜잔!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우와! 다 지은 성전을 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너무 뿌듯하고 기뻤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너무너무 기쁘셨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회복되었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중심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너무 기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으로 모두 올라가 하나님께 예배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너져 있는 성전을 보고 마음 아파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건물을 열심히 열심히 짓는 거를 원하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첫 번째로 계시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 삶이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승찬이가, 아린이가, 이준이가, 현준이가, 로운이가 모두 움직이는 나의 성전이란다. 나의 교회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잘 지어져 있을까요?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을 잘 짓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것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 듣기를 기뻐해야 돼요. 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기를 기뻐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첫 번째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이제부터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날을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지내겠습니다 하고 기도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친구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곧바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최우선 1번으로 놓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래요. 우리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친구들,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꼭 감고 선생님 따라 함께 기도할 거예요. 큰 소리로 친구들의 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은 걱정이 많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우리도 놀고 싶은 마음, 재미있는 것을 보고 싶은 마음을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을 1번으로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이 시간엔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을 꼭 품에 안아주세요. 친구들을 위해 함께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축복송하며 친구들 축복하겠습니다.
예쁜 아기 품에 안고 축복하신 예수님, 건강하여라 지혜로워라 사랑의 예수님. 예쁜 아기 품에 안고 축복하신 예수님, 하나님 나라 주인 되어라 소망의 예수님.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바로 하늘나라의 어린이들이에요. 우리 이 시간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친구들 한 주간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며 또 건강하게 잘 지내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주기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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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